네, 사장님.
악셀발이 확 틀리네.
왁스발이 확실하죠?
확 틀리네.
이게 몇 년식이 있죠?
거의 1년 됐어요.
꺼보세요, 꺼보세요. 있었던 얘기 그냥 진실되게 해주고 진실해야잖아, 서로가 고객님들한테. 그러니까 새 차에 달았다고 했습니다, 그죠?
1년 된 거니까.
이랬는데 다른 이유가 지금 뭐가 달라졌냐, 고객님?
악셀발이 확 틀리네, 힘 받는 게.
힘이
힘 받는 터보가 확, 터보가 없는데 터보가 막 느껴지는 느낌. 힘 받는 느낌.
바로 시간은 터보가 없잖아, 고객님.
<laughs>
그죠? 내가 무동력 터보라는 얘기 만든 사람이 저라고. 얼마나 훌륭하잖아. 모르는 사람 지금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. 뭐가 또 달라졌나? 그게 몇 개 꽂아야 되는데 내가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, 그분들한테. 거짓말들 때문에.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, 그분들한테. 기술을 아무것도 없잖아, 여기에 본 거. 여기 설치한 거 몰라. 우리 고객님만 나 알아, 그죠? 예.
악셀발, 이게 스타트가 빨라지네. 세로가.
스타트가.
응. 치는 게 빨리.
지역이 어딨나요, 고객님? 실례지만.
인천 검단.
검단.
예.
내가 불러서 왔잖아, 그분 때문에. 바쁜데 와드렸잖아, 바쁘더라도. 이걸 끌고 올 수가 없잖아, 인천까지.
그렇지.
우리 차에. 얼마나 훌륭하잖아, 고객님. 내가 바쁘더라도.
저녁 때 시운전 한번 해보고, 예, 지금 더워서 못 가고, 예, 저녁 때 시운전하고 전화 한번 드릴게요, 사장님.
예. 아, 그렇지, 고객님. 딴 분한테 좋아하면 됐잖아.
한번 해보고.
지식대견도 있고, 딴 분들한테 좋은 거지.
악셀발이 확 틀리졌어.
마음에 들죠?
예, 악셀발이 틀려.
진심으로 감사합니다, 고객님. 이제 또라도 또 연벼 보시면 더 나타나셔서 전 아시죠? 기술 아시라고. 그래서 거짓말해서 내가 공개를 안 주는 거야. 딴 친구들이 거짓말하는데 2009년서부터 내가 했다 때문에 그것 때문에 힘들어서 보냈다고 했잖아요.
원리가 간단한 것 같은데.
거짓말들 분들. 그죠?
<laughs>
벌돈인데. 얼마나 잖아, 이제. 일부러 돈 들여, 그 차 엔진 트릭, 이거 올려봐, 엔진.
예, 뭐 다 뭐 한 것도 없고.
해준 것도 없잖아.
그렇지. 예. 기름 너무 떨어졌다.
고맙잖아요.
뭐, 저 아까 안 죽어?
아니야. 연적 떨은 거? 아, 연적 떨었네. <laughs> 알았습니다, 고객님. 감사하고. 이게 무슨 차종이죠? 또? 아, 국제.
거.
국제기네.
예.
국제기계. 얼마 전에 내가 전화 보냈어. 친구들한테 메시지 보냈어. 내가. 연기되신 분들은 푹방도 안 끼지만. 좋아, 뭔 소리해서. 이게 새 차에도 알았는데. 한 번 더 오면 터가 없잖아. 여기. 한 번 왔으면.
새 차가 이것 때문에 힘을 못 써요. 디퓨 때문에.
저것 때문에 그래, 디펙 때문에.
예, 디퓨 때문에 얘가 차 매연 안 나오게, 강제로 잡아놓으니까 차가, 예, 답답해, 차가.
예. 안 되는 거도. 답답하지. 이제 해결된 거예요, 고객님.
예.
감사합니다, 고객님. 예. 정부에서 고생하셔서, 고객님도. 쓰레기를 하루 이틀 일에 끝나잖아, 이제 이들도. 이거 달고 나서. 누가 믿냐, 이런 말을. 예?